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덕수의 김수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불공정 피해상담센터와 함께하는 소상공인 불공정 피해사례 유형별 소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하도급 거래에서의 불공정 행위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소상공인들의 든든한 파트너, 불공정 행위 대응 전문가 강서진 변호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덕수의 강서진 변호사라고 합니다.
변호사님, 그 하도급 관계라는 게 뭔지 법적으로 좀 정의된 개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법적으로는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원사업자가 수급사업자에게 제조, 수리, 건설, 용역 업무를 위탁하거나 위탁받은 사업을 다시 위탁하는 경우에 해당 업무를 수행하고 대가를 받는 행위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도급 받는다, 하도급 받는다 이런 개념입니다.
또 원사업자가 말하자면 갑의 위치에 있을 것이고 도급이나 하도급을 받는 소상공인분들은 을의 위치에 있을 텐데 일종의 갑을관계, 권력관계가 있다 보니까 그런 상태에서 피치 못할 피해를 겪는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을의 위치에 있는 소상공인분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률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하도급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 그 대표적인 법률인데요. 줄여서 하도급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소상공인들이 하도급 관계에서 을로서 겪는 고충들은 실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법은, 하도급법은 어떤 보호장치를 마련하고 있는지 몇 가지 사례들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로 겪는 피해 사례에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사례를 말씀드리면요. 계약서 작성과 관련된 사례입니다. 원사업자가 건축공사를 진행하면서 건축공사 중에 도장공사 부분을 수급인에게 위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공사 도중에 원사업자가 최초 공사계약에는 없었던 추가 공사를 지시를 했고 수급인이 이 부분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공사를 다 마치고 나서 원사업자에게 추가 공사 대금을 요구했는데 원사업자가 추가 공사에 대한 계약서도 없고 대금 정산도 확실하지 않다면서 대금 지급을 거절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하도급을 줄 때 최초의 공사계약서는 있었는데 공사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추가 공사를 요구했고, 근데 그 추가 공사에 대한 두 번째 계약서는 쓰지 않았던 그런 사례네요.
네. 네.
그래서 사실 그때 계약서를 받는 게 중요했을 텐데 그 의뢰 위치에서 사실 계약서를 써달라 이런 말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계약 도중에 추가 공사에 대한 계약서는 추가 공사 계약서를 받기가 더 어려운데요. 그래서 하도급법은 계약서를 의무적으로 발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원사업자에게 계약서에 기재해야 하는 사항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이걸 법정 기재사항이라고 하는데요. 위탁일, 위임받은 목적물의 내용, 납품 시기와 장소, 목적물 등을 검사하는 방법과 시기, 하도급 대금 액수, 하도급 대금을 지급하는 방법과 지급 기일 등이 계약의 주요 내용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법정 기재 사항을 적어둔 표준 하도급 계약서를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마련해 두고 이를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면 이런 표준 하도급 계약서가 있을 텐데 그 계약서를 다운받아서 원사업자에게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런 걸 권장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계약을 요구하는 건 그나마 조금 편리한 방법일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까 그 사례는 결론이 어떻게 났어요?
네, 그 수급인이 공정거래조정원에 조정을 신청했고요. 조정원은 수급인이 제출한 추가공사 내역서와 추가공사 대금을 지출한 내용 등의 세금 계산서, 입금 내역서 등을 토대로 추가공사의 범위가 기존의 공사의 범위와는 구별이 되고 상당한 정도에 이른다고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원사업자가 계약서를 교부하지 않았고 추가 공사를 지시한 것은 하도급법 제3조 계약서 의무 교부를 위반한 것으로 보았고 추가 공사 대금의 지급을 권고해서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중간에 추가공사 지시에 대해서 계약서까지 요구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이러이러한 내용의 지시를 받았다라는 내역을 나름대로는 잘 정리해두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공사를 위해 지출했었던 대금 지출 내역들, 이런 것들 증빙서류를 좀 갖춰놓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소개해 주실 두 번째 사례는 어떤 걸까요?
네, 두 번째 사례는 원사업자가 자신이 부담해야 할 비용을 수급자에게 부담시키는 내용의 부당한 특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관한 사례입니다. 또는 원사업자가 져야 할 책임을 수급사업자에게 떠넘기는 내용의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수급사업자 입장에서는 원사업자와 거래관계를 계속 유지하길 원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원사업자의 부당한 요구에 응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도급법은 이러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원사업자에게 부당한 특약을 설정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계약서상의 기본계약 내용 외에 특약이 있을 때 이것이 부당한 특약이다, 이런 것은 무효다라고 보는 법리가 있다는 건데, 부당한 특약으로 인정된 사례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역시 추가공사대금과 관련한 사례입니다. 수급인이 이제 그 추가공사대금을 요구를 하자 원사업자가 단가가 불분명하다면서 지급을 거부했고 폐기물 처리 비용 역시 특약에 근거해서 수급사업자에게 떠넘긴 사례가 있습니다. 수급사업자가 이에 대해서 공정거래조정원에 신고를 하고 조정을 신청했는데요. 조정원은 원사업자가 부당한 특약 금지 조항을 위반하였고 그렇게 판단하고 추가 공사대금을 지급하도록 권고해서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한편 공정위에서는 원사업자의 특약 내용이 부당 특약들을 정한 것으로 보아서 법 위반으로 보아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계약서에 부당한 특약이 있는지 좀 잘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하도급 관계에서는 물건을 납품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납품 받고 나서 이 물건이 잘 팔리지 않았을 때 갑의 위치에 있는 원사업자가 그 책임을 수급사업자에게 돌리는 그런 경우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사례가 바로 그러한 사례입니다. 수급인이 의류를 납품하기로 하고 제작해서 넘겼는데 9월 말까지 납품하기로 했는데 이제 기한을 조금 넘겨서 10월 초에 넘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원사업자가 가을 상품인데 판매 시기를 놓쳤다고 안 받겠다고 했다가 다시 합의가 잘 이루어져서 이 상품들을 내년 봄 상품으로 팔기로 하고 생산 라벨을 변경하는 등의 보완 작업을 한 뒤에 다시 납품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급 사업자가 납품을 3월인가에 이제 맞춰서 했는데 원 사업자가 그 납품을 받았다가 이걸 팔기가 어려워지니까 몽땅 반품을 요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 갑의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이미 받았던 상품을 다 반품을 요구하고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하도급법에서는 이렇게 수급사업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원사업자가 수급사업자로부터 목적물을 수령했다면 수급사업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는 한 반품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대표적인 네 가지 행위 유형을 규정해서 원사업자가 이 네 가지 행위 유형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면 부당한 반품을 한 것으로 법적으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 행위에는 첫 번째, 거래 상대방으로부터 발주 취소나 경제 상황의 변동 등을 이유로 목적물 등을 반품하는 행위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목적물을 수령했을 때 검사의 기준과 방법을 불명확하게 정해서 목적물을 부당하게 불합격으로 판정을 해서 이를 반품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사업자가 공급한 재료를 가지고 가공을 했는데 품질 불량이 생겨서 목적물이 불합격품으로 판정되었는데도 반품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네 번째는 원사업자가 원재료 공급을 지연해서 납품 기일이 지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유로 목적물을 반품하는 행위를 그 네 가지 행위 유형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에서 많이 벌어질 수 있는 행위 유형들을 아예 법으로 정해놔서 이런 이런 행위들을 한 경우에는 무조건 부당한 반품 요구라고 본다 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아까 그 사례에서 원사업자의 반품 요구는 어떻게 되었어요?
네, 그 조정원은 피신청인의 이러한 반품이 하도급법 제10조 제1항에 위반한 부당한 반품이라고 보아서 피신청인에게 하도급 대금 전액을 현금으로 지급하라고 권고했고 위와 같은 내용으로 조정이 성립했습니다. 그 밖에 발주자가 예기치 않게 완성품 발주량을 대폭 축소하니까 원사업자도 수급사업자로부터 구매하는 부품의 수량을 축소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하도급법 제10조 위반의 가능성이 높다고 조정원은 보았습니다. 원사업자로서는 발주자에게 발주량 축소에 대해서 항의를 하거나 완성된 제품에 대한 대금의 증액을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발주자로부터 차액을 지급받아서 이를 수급사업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하지 않았다는 점을 근거로 원사업자가 발주량의 착오를 일으키게 하여 부당하게 하도급 제품을 반품했다고 판단한 바가 있습니다.
원사업자가 갑자기 수량을 줄였다는 이유도 때로는 부당한 반품으로 판단되어서 수급사업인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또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당하게 반품을 요구받는 경우에 법의 보호가 가능하다는 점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그 원 사업자가 경영 적자나 실적 악화 등을 이유로 수급 사업자에게 정해진 하도급 대금의 감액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수급 사업자는 원 사업자와의 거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원 사업자의 요청을 거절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도급법은 이러한 고충을 해소하기 위해서 원 사업자가 수급 사업자에게 위탁을 할 때 이미 정한 하도급 대급을 그대로 지급하지 않고 그 금액을 감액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 사업자가 수급 사업자에게 하도급 대금을 전액 현금으로 줄 테니까 일부 할인을 해달라고 하거나 혹은 수급사업자의 동의를 얻었으니까 감액하는 게 타당하다고 하는 등으로 주장을 하는 경우에 수급사업자의 자발적 의사에 기한 게 아니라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하도급법 제11조 제1항 단서의 정당한 이유로 감액한 경우에 해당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감액이 됐다라고 했을 때 이게 원사업자의 일방적인 감액이냐 아니면은 양자가 합의한 이야기냐, 이 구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함부로 동의를 구하는 대금 감액 계약서에 서명하는 일은 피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대금 지급 시기도 법에서 원칙을 정해두고 있습니다. 목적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가능한 짧은 기한으로 정한 지급 기일을 정하고 있는데요. 만약 그 당사자 사이에 지급 기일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목적물을 받은 날이 대금 지급 기일이 되고요. 양 당사자가 그 목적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60일이 지난 후의 날짜를 대금 지급 기일로 정한 경우에는 목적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60일이 되는 날이 하도급 대금의 지급 기일이 되도록 법에서 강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 사업자가 발주자로부터 준공금이나 용역 수행에 따른 기성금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수급 사업자에게도 수급 사업자가 용역을 수행한 부분에 상당하는 금액, 즉 기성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 원 사업자는 발주자로부터 준공금이나 기성금을 지급받은 날로부터 15일 이내에 수급 사업자에게 그 기성금을 지급해야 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 사업자가 만약에 법정으로 정해져 있는 지급기일을 초과해서 하도급 대금을 늦게 지급하는 경우에는 초과 기간에 대해서 수급 사업자에게 연 15.5%라는 고율의 지연이자를 지급하도록 법에서 강제하고 있습니다.
기성금 같은 경우에는 발주자로부터 받은 지 15일 이내, 거의 2주 이내에 지급해야 된다는 거고, 지급기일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 주신 대로 정한 날이면 정한 날, 아니면은 수령한 날로부터 최대 60일 이내에는 지급돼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걸 넘긴 시간부터는 굉장히 고율의 15.5%의 고율의 이자가 부과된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서 불공정행위를 시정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다는 점을 오늘 좀 알게 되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불공정행위의 압박을 받는 그런 소상공인분들, 대금을 지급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소상공인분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의 불공정 피해 상담센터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우편, 방문, 온라인 등으로 상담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을 보고 계신 소상공인분들께 당부 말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계약서 교부 의무나 추가 계약서 교부 의무 같은 것들이 법으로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계약 당시에는 그것을 요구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당특약 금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 경우에는 회사 내부적으로라도 부당특약이나 계약서의 내용이 우리 당사자인 소상공인분들의 자발적인 의사에 기하지 않았다는 증거들을 최대한 확보해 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원사업자와의 통화 내용을 녹음해 둔다던가 내부 회사 문서를 만들어 둔다든가 하는 식으로 증거를 확보해 두시면 계약 당시에는 항의하지 못하셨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분쟁 조정 신청 등을 통해서 구제받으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급관계, 하도급 관계에서 불공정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불공정 행위로 인한 피해를 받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의 불공정 피해 상담센터 전화, 우편, 방문, 온라인으로 마음 편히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상공인의 든든한 파트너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불공정 피해 상담센터와 함께하는 불공정 피해 사례와 구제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신 강서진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